오늘의 333 뉴스입니다. 우리나라가 세계 3위 카페 천국이 됐습니다. 리서치 전문업체 유로모니터 인터내셔널이 전 세계 카페의 커피 매출액을 조사한 결과 우리나라는 43억 달러, 그러니까 4조 8천억 원으로 1위 미국, 2위 중국에 이어 세 번째로 많았습니다. 커피를 마시는 문화가 습관처럼 굳어졌고 이에 카페도 다양한 문화 공간으로 발전했기 때문으로 분석됩니다.
국내 커피 시장은 지난 10년 사이에 무려 6조 원 규모로 성장했습니다. 여기에 발맞춰서 우리나라의 세계 바리스타 대회를 유치하고 관련 산업을 육성하기 위한 발걸음에도 가속이 붙고 있는데요. 문인수 국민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바리스타들이 챔피언 자리를 놓고 치열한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 나만의 개성이 담긴 커피 맛과 향기를 설명하고 시연을 통해 심사위원들의 평가를 받습니다. 생두의 선택과 볶음, 커피의 맛과 향, 그리고 기술 등 모든 과정의 평가를 거쳐 세계 대회에 나갈 6개 부문의 챔피언이 탄생합니다. 우리나라의 커피 시장 규모는 6조 원, 5만여 개의 커피 전문점에서 50만 명의 바리스타들이 독특한 커피 문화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한국의 경우 아시아 중에서도 특히 현재 스페셜티 커피 문화가 굉장히 지난 10년간 많이 발전을 했고 그 발전의 정점을 지금 찍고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런 성장에 힘입어 내년에 서울에서 세계 바리스타 대회도 열립니다. 커피를 추출하거나 볶는 기계를 생산하는 국내 업체는 4, 5개 정도. 대부분의 관련 기계나 제품들이 수입품으로 우리 시장을 장식하고 있습니다.
아침에 구수한 커피와 함께 하루를 시작하는 분들 많으시죠? 1920, 30년대부터 현대까지 커피의 지난 세월을 살펴봤습니다. 보도에 이지은 기자입니다.
뜨거운 물에 우려낼 때는 은은한 향을 내면서 가비만의 고소한 향이 납니다.
우리나라의 첫 커피 애호가로 알려진 사람은 바로 고종 황제입니다. 러시아 공사관에 피신한 것을 계기로 커피를 접한 고종은 덕수궁 정관헌에서 다가와 함께 커피를 즐겼습니다. 1925년 세워진 서울역에 자리 잡은 국내 최초의 서양식 레스토랑 그릴. 모던보이와 모던걸들이 커피를 마셨던 바로 그 공간에서 사람들이 커피를 맛봅니다.
어느 순간부터 이게 왜 내 입에 배어버렸는지 모르겠는데요. 이게 끊을 수 없는 그런 맛이고 그냥 음료수 같이, 그러니까 어릴 때 보리차 먹듯이 지금 커피를 계속해서 마시는 것 같아요.
1930년대 다방은 천재 작가 이상 등 모더니스트 예술가들이 교류하는 공간이기도 했습니다.
이상이 그린 소설가 구보 씨의 일일 삽화 속 커피잔과 원산지 표시를 통해 직접 다방을 차리기도 했던 그의 커피에 대한 관심을 알 수 있습니다. 한국전쟁 이후 커피는 미군 배급품과 구호품을 통해 퍼져나가며 기호식품으로 자리 잡기 시작했습니다. 1970년 처음 생산된 한국식 인스턴트 커피는 편리함에 힘입어 큰 인기를 얻었고, 벽다방으로 불린 자판기 커피도, DJ가 신청곡을 틀어주던 음악다방도 시대를 풍미했습니다.
오늘날 커피는 뭐 단순히 이제 뭐 그냥 음식이 아니라 기호식품 이상의 어떤 가치를 가지고 있고, 또 그렇기 때문에 이 커피를 통해서 우리의 일상에 얼마나 커피들이 담겨져 있는지 이러한 이야기들을 이 전시를 통해서 좀 담아내고 싶어서.
120여 년 전에 들어와 이제는 우리 삶 깊숙한 곳에 녹아든 커피. 오늘도 사람들은 커피 한 잔과 함께 바쁘고 지친 삶 속에서 잠깐의 여유를 찾습니다. YTN 이진입니다.
국민 한 사람이 1년에 마시는 커피가 평균 500여 잔에 이른다고 합니다. 커피 사랑이 대단한데 사실 우리나라의 커피 역사는 100년 정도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이 짧은 기간 어떻게 급성장했는지 이루라 기자가 보도합니다.
일상생활에서 떼려야 뗄 수 없는 커피. 아예 커피 속으로 들어가는 건 어떨까요? 이게 진짜 원두예요?
네, 이게 1.6톤의 원두인데요. 네, 그러니까
제 향도 나네요.
일단 커피 향이 많이 나서 너무 좋았고요. 그리고 일단 원두를 바닥에 깔았다는 게 좀 되게 신기했어요.
일상 속 커피 문화를 짚어보는 예술전이 열린 건데 사실 한국인의 커피 역사는 오래되지 않았습니다. 조선말 고종이 러시아 공사관으로 피신했을 때 처음 커피를 맛보게 됐고 이후 궁중 다례 의식에도 사용했을 정도로 커피 애호가가 됐습니다. 최초의 서양식 레스토랑 그릴은 쓰디쓴 커피의 맛을 대중적으로 알린 곳입니다. 1930년대부터는 다방이 생기면서 사교적 음료가 됐고 1977년 커피 자판기와 음악 다방의 등장은 커피 문화를 확산시켰습니다.
커피가 얼마나 우리의 생활 속에서 많은 영향을 끼치고 있는지를 좀 되돌아보는 계기를 갖고자 좀 이런 전시를 좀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모던보이, 모던걸들이 맛본 이국적인 커피 한 잔이 100여 년이 지난 후에도 여전히 사랑받고 있습니다. TV조선 이루라입니다.